교육시설 안전인증 자체평가서 작성 방법 중 실내환경안전 도서실의 안전환경 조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자체평가서 실내환경안전에서 도서실의 안전환경 조성에 대한 항목입니다. 도서실 내 책장이 넘어지지 않도록 고정장치 등 조치가 설치되었나요? 도서실 내 백오십 센티미터 이상의 책장이 넘어지지 않도록 고정장치 등에 고정이 되어 있나 확인하는 항목입니다. 도서실 내 책장이 넘어지지 않도록 고정장치 등이 고정이 되어 있나 확인하는 항목입니다. 도서관 내 책장의 고정 상태가 미흡한 사례입니다. 책장끼리 연결되는 고정장치의 설치가 필요한 사례입니다. 사례 일과 같은 경우 아니오로 체크해 주셔야 합니다. 이와 같은 확인 절차를 통해 자체평가서 해당 란에 예 또는 아니오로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. 도서실 내 활동 공간에 사용되는 마감 재료가 탈락, 변형 등 훼손 없이 관리하고 있나요? 도서실 내 활동 공간에서 사용되는 마감 재료의 탈락, 변형 등이 훼손이 있는지 확인하는 항목입니다. 도서실 내 활동 공간에 사용되는 마감 재료의 관리가 양호한 사례입니다. 사례 일과 같이 마감 재료의 관리가 잘 되고 있는 경우 예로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. 이와 같은 확인 절차를 통해 자체평가서 해당 란에 예 또는 아니오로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. 도서실의 안전환경 조성 자체평가서 작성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